아이고, 눈물이.
울지마, 바보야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앤서 오늘도 진짜 너무
귀여워. 네, 제 차례인가요? 네. <laughs> 오늘 이렇게 두 번째 팬콘서트의 첫날이었는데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울지 않아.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<laughs> 너무 감사드리고요. <clears throat> 진짜로 아까 지호가 했던 말처럼 앤서가 있어가지고 이번에 정말 새로운 무대도 많았잖아요. 정말 무대 열심히 잘 준비할 수 있었던 것 같고 항상 앤서 덕분에 힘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. <laughs> 나 아직 안 흘렸어. 아직 맺혀 있어. 아직 안 흘렸고요. 네. 항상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앤서가 응원해주시는 만큼 저도 항상 더 열심히 해서 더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과연 울보 배진솔은 어떻게 할 것인가?
울뷰, 울뷰.
자, 이분의 전적을 말씀드리자면 사운드 체크 때 한번 오셨거든요.
진짜 큰일이에요. 잠시만. 제가 진짜 사운드 체크 때 울 줄 몰랐거든요? 저 심지어 아까 사운드 체크 들어오기 전에 비하인드 캠에서 어? 생각보다 안 떨리는데? 이러면서 들어갔단 말이에요. 근데 울면서 나온 거예요. 저도 울 줄 몰랐거든요. 그래서 이게 제가 우는 포인트를 좀 안 것 같아요. 이제 앤서를 보고 이제 말을 하려고 하면 운단 말이죠. 네, 말을 시작하면 울어요. 이게 이제 그냥 보고 말을 안 하고 있을 때는 이게 뭔가 이게 감정이 자제가 되는데 어떻게 맞아, 울컥하지만 하는데 이제 이게 말을 하려고 하면 눈물이 난단 말이죠?
맞아.
그래서 제가 뭐가 있어? 뭐가 있어?
눈물이야.
닦아줄 수 있어? 뭐야? 앤서 뭐가 붙었으면 얘기를 해줬어야죠. 너 왜 나 보고 있으면